본격적으로 일자리가 지금 어떻게 변해갔는가 한번 보자고. 그럼 이게 지금 탁 개념이 서 있으면 지금 이제 세계경제포럼에서 보면 오 년 내로 뭐 일자리가 오백십만 개 사라진다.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해서, 어, 음, 미래의 직업에 대한 거로 세계경제포럼에서 발표, 오 년 내로. 자, 바라고. 이런 게 이제 등장했을 때 제가 뭘로 해결하라고? 발상의 전환. 그죠? 발상의 전환. 여기 바꿀 수 있는 거하고 바꿀 수 없는 거 두 개를 하죠. 바꿀 수 없는 거. 오백십만 개 사라진다. 이거 바꿀 수 없다면, 바꿀 수 없다면 내가 이걸, 이걸 바꿀 수 있는 거는 바꿀 수 있는 거. 뭐를 바꿀 수 있어? 이걸 바라보는, 바라보는 내 시각, 시각을 긍정으로 하는 거, 요건 할 수 있단 말이야. 바라보는 시각을. 자, 날씨가, 날씨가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거다. 물론 뭐 과학적으로 인공비를 내리고 뭐 이런 거는, 예, 일시적인 거니까 제외하고, 그럼 저렇게 날씨가 이렇게 바꿀 수 없는 건데, 와, 오늘따라 왜 날씨가 안 좋냐 막 이렇게 하면 기가 떨어지고 운이 안 들어오는 거잖아. 그게 바꿀 수 없는 거란 걸 딱 알아버리면 그걸 바라보는 내 표정만 바꾸면 되잖아요. 그걸 바라보는 내 시각만 바꾸면 되잖아요. 이걸 하라는 거야. 지금 거대한 우리 앞에 무슨 일이 닥치는 것에 신경 쓰지 말고 그걸 바라볼 때 내가 긍정으로 바라봐라. 그래야지 뭐든 넘어선다. 만약 긍정으로 안 바라보잖아. 그럼 거기서 다, 다 끝나. 끝나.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잘 봐. 위기가 오는데 이걸, 이걸, 이걸 뛰어나. 위대한 기회. 세상은 위대한 기회가 온 줄 알아야 돼요. 왜? 최대의 위기가 왔단 말이에요. 최대의. 최대의 위기가 왔을 때 이게 위대한 기회인 줄 알고 이걸 잘 살려야 돼. 못 살리면 거기 넘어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제가 유럽에 갔을 때 알티엘, 그 유럽에서는 보통 우리가 국가에서 운영하는 방송 말고 삼 티비라 그제? 일, 이 방송 말고. 어, 유럽에서 삼 티비로 제일 큰 게 알티엘 방송인데, 이렇게 이 주제로 이제, 어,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, 제가 이제 이, 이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안내를 하는데, 그래서 제가 지금 똑같은 거예요. 바꿀 수 있는 거, 바꿀 수 있는 거, 바꿀 수 없는 거. 이걸 뭐 쉬운 말로 한 거예요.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걸 구분해라.
그게 변하는 것을 바꿔야 되잖아. 변하지 않는 거는 바꾸면 안 된다. 그래서 이게 체인지가 뭐냐면 자기들은 사 년, 사 년 뒤에는 자기들 존재 자체가 사라질 것이라고 예측한다는 거야. 왜? 지금 방송을 보는 것보다 유튜브를 더 많이 본다는 거야. 그러다 보니 지금 방송의 존립의 위기가 왔다고 지금 사 년 뒤에는 이 방송이 지금같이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겠는가 하는 그 위기가 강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대요. 왜? 훨씬 유튜브를 많이 본다는 거야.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위기의식을 가지고 저한테 이제 물은 거예요. 제가 이게 변하는 거가 있고 변하지 않는 게 있다. 그 변하는 것은 거기다 바꿔야 되지만 변하지 않는 거 있는데 그거는 안 바뀌어도 되니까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그 안 바뀌어도 되는 거기다 초점을 맞추라. 그래서 제가 쉬운 거 해줬어요. 유튜브에 됐든 방송국이 됐든 신문이 됐든 뭘 하더라도 사람들은 행복하기를 원하니까 그건 안 바뀐다. 안 바뀌는 그거에다가 방송을 행복할 수 있는 걸 안내해봐라. 그건 안 바뀌는 거니까 방송을 보는 사람이 늘어나게 된다. 진짜 바꿔야 되는 거는 내가 이렇게 해주세요. 바꿔야 되는 거는 이 지자 하나만 바꿔라 그랬어요. 지자. 다른 건 안 바꿔도 된다. 어, 세상 사람은 언제나 살아도 지자를 C자로 바꿔라 했어요. C자로. 지자를 C자로 바꿔볼게요. 지자를 C자로. 뭐예요? 찬스. 알겠어요? 이 찬스가 기회잖아, 기회. 요거 하나만 딱 바꾸면 끝난다고 내가 또 이야기했대요. 그러니까 깜짝 놀라겠죠. 예. 몇 마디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방송의 질이 최고수가 돼야 된다고 안내를 해줬어요. 최고수. 안 싸우고 이기잖아요. 손님 눈치 안 보자. 저 고객 눈치 안 본다고. 시청자 눈치 안 봐. 시청자 입맛을 바꾼다고. 그 다음에 좋아하는 거 찾는 게 아니야. 즐기는 거거든. 이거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. 최고수. 이걸 이제 짧은 <laughs> 영어 실력으로 해준 거예요. 영어 짧은 실력으로. 그러니까 지금 거대한 오백십만 개가 오 년 내로 사라진다 이런 게 나오더라도 그걸 바라보는 시각이, 내 시각이 오백만 개 사라진다가 아니고 왜 사라지냐면 로봇 등장으로, 에이아이 등장으로, 인공지능의 등장으로.
이렇게 이놈이 우리 직장을 다 빼앗아서 없애뿐에 이렇게 보는 사람하고 뭐가 나온다고 로봇 에이아이가 나온다고 그러면 이걸 활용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이미 게임이 끝나잖아요. 어? 이래 좋은 게 나오면 이걸 내가 활용하면 되겠네. 그럼 이거 나왔다 해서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잖아. 바라보는 시각이 그걸 내가 걸림돌로 삼느냐 디딤돌로 삼느냐만 다르다 이 말이야. 무슨 일이 내 앞에 벌어졌다가 아니다 말이야. 그걸 내가 찬스로 만들 수 있는, 디딤돌로 만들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 말이야. 그걸 못 해내면 그냥 무너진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. 와, 로봇이 등장해서 내 직장을 다 빼앗아가서 우리가 일자리가 없어지겠네 하면 걸림돌이잖아. 근데 이게 디딤돌, 디딤돌. 돌도 두 개밖에 없어요. 인생은 두 개만 공부하면 돼. 내가 로봇이나, 로봇이나 에이아이의 기술을 오히려 활용해야 되겠다. 왜? 이거 대단한 능력자니까. 이걸 활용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질 거 아닌가. 이렇게 디딤돌로 삼으면 내 인생에 무슨 일이 닥치더라도 아무 상관없다. 그걸 극복하는 게 중요하다 말이야. 우리는 끊임없이 내 앞에 위기가 온다. 그 위기를 위대한 기회로 삼아서 반드시 딛고 일어서는 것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.